이번 역은 명지전문대학교 뷰티 스킨케어 전공, 뷰티 스킨케어 전공역입니다.
우와, 언니는 무슨 과예요?
나? 뷰티 매니지먼트과 뷰티 스킨케어 전공.
무엇을 배워요?
메디컬 호텔 스파 스킨케어와 매니지먼트 과정, 화장품학과 관련 마케팅 교과목 이수를 통해 창의적이고 선도적인 뷰티 전문가를 양성하고 졸업을 하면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 가능해. 참! 자격증은 국가 자격과 민간 자격으로 나뉘는데 국가 자격에는 피부 미용사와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이 있고 민간 자격에는 아로마 상담사 일 급, 아로마 강사, 조향사, 왁싱 전문가, 미용의료 코디네이터 자격이 있어.
우와, 이렇게나 많은 자격증을 딸 수 있다고요?
응, 거기다가 교수님 모두 뛰어난 실력을 겸비하고 계시고 스물네 개의 전공을 배울 수 있고 피부과와 스파 분야 등 나의 꿈을 펼칠 수 있는 다양하고 유명한 산업체에 취업까지 보장돼.
대박! 교육과정도 탄탄한데 유명한 산업체의 취업 보장까지 되네.
이러니 모두가 뷰티 매니지먼트과 뷰티 스킨케어 전공에 모일 수밖에. 명지전문대학교 뷰티 스킨케어 전공에서 나의 꿈을 펼친다.